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 분기 실적을 재무제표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은 육 점 오조 원으로 이 분기보다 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분기 기준 최대 매출을 달성했네요. 하지만 원가와 판관비가 이 분기보다 늘면서 수익성은 소폭 줄었습니다. 분야별로 보면 삼 분기는 지상 방산 매출이 이조 원이 넘으면서 좋은 실적을 만들어냈다고 봐도 될 텐데요. 팔월에 중동국가 유도무기류, 구월에 노르웨이 케이 나인 자주포 계약을 체결하면서 국내 및 수출 물량이 증가했습니다. 항공우주의 경우 이 분기보다 매출은 줄었는데 흑자로 전환되게 됩니다. 정비 수요가 활성화되면서 엔진 부품 애프터마켓 물량이 증가했다고 하네요. 한화오션도 엘엔지선과 특수선 등 고부가 가치 선박 매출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상방산이 확실히 수익성이 좋네요. 재무 상태를 보면 자본이 부채보다 더 늘면서 부채 비율이 이백이십이 퍼센트까지 내려갔고요. 현금이 많이 늘었습니다. 유동성도 비슷한 흐름으로 유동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었고요. 부채가 이번에 좀 크게 늘었는데 차입금 및 사채가 일 점 오조 원 정도 늘었네요. 현금 흐름을 보면 영업현금과 잉여현금 에프씨에프는 유출로 전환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 분기에 재무자금이 많이 들어왔는데 단기 차입금 삼 점 육조 원, 유상증자 이 점 구조 원 정도가 유입되었네요. 현금을 많이 확보해놔서 유동성도 좋아지고 재무상태도 개선되었습니다. 배당은 연배당이라 아직 지급이 안 됐고 이십사 년은 삼천오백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이월 말쯤 공시가 될 예정이며 배당일은 이십사 년 결산배당 기준 사월 팔일에 지급되었네요. 주가는 이십사 년 말 대비 이 점 칠 배 상승했습니다. 올해 주가 흐름을 보면 연초부터 주가가 계속 상승하면서 사십만 원을 돌파하게 되고 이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급등을 하게 되는데요. 한화오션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에 들어온 가운데 미국 해군 함정 건조 수리 사업을 동맹국이 할 수 있는 법안이 발의되었고 여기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체도 실적이 좋게 나온 것이 큽니다. 한화 자체가 테마가 되어 한화 계열사들은 주가가 모두 급등했었어요. 사월에 급등을 하게 되는데 삼월에 삼 점 육조 원의 유상 증자를 한다고 발표했는데 승계를 위해 주주가 희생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회사 측은 유증 규모를 줄이고 승계 논란을 수습하자 팔십만 원을 돌파합니다. 좋은 실적과 함께 주주 환원을 강화하는 value up 계획을 발표하자 주가는 구십만 원을 넘고 구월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에 강경 발언을 하면서 국제 정세가 긴장을 하게 되면서 백만 원을 넘게 됩니다. 지금은 조정을 받아 팔십만 원 후반대에 있지만 여전히 공급계약 공시가 지속되고 있고 방산, 조선 쪽에서 여전히 수요가 여전한 것도 크게 걱정을 안 할 요소로 보입니다. 불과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주가가 십만 원이 안 되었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